어, 아이슬라임. 아, 이게 오천 원이구나. 이거 갖고 싶었는데.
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, 그게.
그쵸? 이게 지금. 와, 대박. 완전 크네.
컬러는 여러 가지고.
와, 이거 천국이다, 천국. 음, 어떤 걸 살까? 치즈 젤리? 아니, 아, 이걸 사야 돼. 우와, 얘네는 오로라스. 와, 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고민되네. 소라벨 슬라임? 이거는, 그러니까 럭셔리 수제 슬라임. 음. 음, 엄청 다양한. Blue gemstone edition.
수제, 그거, 그, 이거 다음에 그 다음 좋은 거예요.
아, 진짜요?
그거.
음, Purple moonstone, blue gemstone. 아, 이거 하나 해야겠다. 그리고,
유튜브도 막 나오고, 아니, 방송도 나오고, 만드는 방법이 방송도 막 나오는데, 뭐.
그쵸? 오,
이제 잘못, 이게 잘못됐거나 이런 건 이제,
음, 네.
이제 못 팔게 하는 거는 케이스에 들은 거.
어떤 거요?
이제 여러 개, 케이스에 이제 한꺼번에 여러 개 들은 거는 그거는 못 쓴다 이거예요.
음, 아,
인체에 해롭고, 이거는 해롭지 않고.
이거는 잘 나가요?
예, 다 잘 나가요.
다 잘 나가요? 아, 다 잘 나가는 것만 엄선해서.
거기 거는 현재 제일 잘 나가는 것만 지금 진열돼 있고, 예, <clears throat> 케이스에 들은 거는 우리가 이제 잘 안 팔라고.
네. 아이슬라임 이게 제일 좋고. 아, 이거 사고 싶은데. 이걸 사지 말고 이거랑 하나 더 사야겠다. 어떤 거 사지? 이거는, 이거는, 음, 어, 이게, 이거, 이것도 되게 양 많아 보이는데.
네, 그것도 이천 원짜리일걸?
음. 와, 이게 삼천 원짜리예요?
예.
엄청 많은데, 양이?
그것도 양이 삼천 원짜리도 많은 회사가 있고 적게 주는 회사가 있고.
음, 그러면,
그러니까 많은 회사 거 우리가 파는 거죠.
음.